네, 안녕하세요. 4월 24일, 4월달 마지막 주, 월요일날 시작. 일단 시장부터가 조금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시장의 가장 큰 이슈, CFD 반대 매매. 그래서 일단 중소형주가 조금 하한가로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공통점, SG증권 쪽에서 조금 대량 매도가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또 그게 또 시장을 조금 또 안 좋게 해서 마무리를 시켰고, 일단 오늘 내 2차전지 에코프로가 4%대 올랐고, 반면에 엘엔에프는 또 5%대 빠졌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쪽에 대한 사항이 에코프로, 포스코 홀딩스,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시장 지수가 무너지면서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도 일단 저점을 경신하면서 1%대에서 하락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셀트리온 오늘 또 주식 배당, 현금 배당이 들어왔고요. 일단 주식 배당 들어와서 또 약간 또 배당에 대한 매도세 부분도 어느 정도 조금 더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셀트리온 쪽으로 이제 기관들 매수세가 지금 현재 4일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연기금도 약간 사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우리 1차 상승, 1차 상승을 주도했던 쪽이 기관 쪽이었죠. 그래서 기관, 오늘까지 해서 4일 연속으로 일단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정이 또 며칠이 조금 더 갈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겠지만, 여하튼 올라갈 준비는 지금 현재 열심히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0.4에서 0.5%대에서 하락, 진행 중에 있고요. 일단은 미선물 빠져서 우리 또 증시가 빠진 상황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코스피가 0.8%, 코스닥이 1.5%대에서 많이 하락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스지증권발 매물 폭탄에 무더기 하한가로 갔다 해서 일단 공통점이 SG증권 쪽에 대량 매도가 나왔고, <clears throat> 신용잔고가 높은 종목이 공통점이다라고 합니다. 8개 종목에 대한 몇 가지 공통점, SG증권 대량 매도, 신용잔고가 높다, CFD 반대 매매 등등해서 여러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튼 이게 또 한 몫을 했습니다. 시장을 끌어내리는데, 2차전지에 있는 반도체 바이오, 대장주를 주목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넥스트 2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쪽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쪽에 대한 사항은 조금 염려가 있습니다. 지금 미중 반도체 분쟁, 오늘 아침에 일단 미국의 백악관에서 마이크론의 중국 시장을 삼성과 SK하이닉스 대체를 하지 말라라는 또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반도체 소부장 쪽에 대한 사항도 조금 많이 빠졌던 상황이었고요. 바이오 섹터를 돌이켜보면 2020년도에는 호재가 발표되더라도 sell on news로만 시장이 대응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호재가 나오면 추세를 형성시켜주기 시작했다.
2022년 도에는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왜 주가 안 되냐라고 하면 금리 상승에 따른 valuation 부담, 너무 개별 종목 이슈 중심이다. 하지만 이제는 금리 인상의 마무리 국면이라는 점과 개별 기업들의 자금 조달 리스크가 완화되었다는 점에서 산업에 대한 전체적인 우려는 많이 완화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에 더해서 셀트리온 그룹들처럼 섹터 대형주들의 반등이 동반되고 있으며 이에 더해 개별 기업들의 성과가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 그리고 섹터 내 수출주로 인정받고 있는 헬스케어 종목들 역시 실적의 호조세를 이어나가면서 섹터 대형주의 반등과 turnaround 가능성, 개별 바이오테크 기업들의 호재 발표, 수출 헬스케어 기업들의 실적 호조세 지속이라는 점이 결합되면서 섹터에 대한 sentimental이 변화되고 있으며 이러한 점이 점수를 얻으면서 반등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헬스케어, 제약 바이오. 오늘 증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코스피는 마이너스 0.82% 하락한 2523에서 21선 근처에서 3일 연속 음봉 나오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고가가 마이너스 0.1, 저가가 1.01 해서 21선 라인대가 그죠? 일단은 또 고점 약간 쓰리봉 근처 조금 위이긴 합니다. 일단 쓰리봉 2022년 11월 달, 그리고 2022년 12월 달, 그리고 2023년 1월 달 요 쓰리봉 가격대 라인 자체가 2498, 2500선 상황인데요. 2500선 자체는 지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500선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조금 더 빠지겠죠. 일단 코스닥 마찬가지 3일 연속 급락했습니다. 오늘도 1.56% 급락한 855였고, 고가가 0.15, 저가가 마이너스 1.88에서 3일 연속 일단 코스닥의 급락세가 많이 나왔고요. 2차전지 쪽에 대한 부분이 원인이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쪽으로 전기가스 8%대, 아까 CFD, SG증권 쪽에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운송 쪽 마찬가지입니다. 21%, 유통, IT 부품 마찬가지. SG증권의 대량 매도, 신용잔고율이 높은 쪽에 대한 종목 매도가 많이 나왔고요. 외국인 선물 매수 대략 1,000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아시아 증시, 일본이랑 대만만 강보합이고 중국 0.7, 홍콩 1%대에서 급락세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은 일단 환율이 문제였습니다. 환율이 0.5% 상승한 1334원에 다시 단기 고점을 또다시 조금 경신을 했고요. 이 환율 추세를 계속 봐야 될 듯 합니다. 당분간은. 코스피 수급 현황 기관만 1,000억 매수했고 코스닥은 개인만 여전히 매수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현재 6일 연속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인, 기관, 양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뭐 빨간불 보인 쪽이 삼바 오늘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뭐 컨센서스 대비상으로는 잘 모르겠는데 매출 영업이익 모두 전년 대비 좀 증가했고 기아, 현대차 강보합입니다. 내일 현대차 실적 발표가 있는 상황이고 그동안 포스코 퓨처엠 올랐던 부분 4%대 빠져서 마무리되었고요. SK하이닉스 2%대, 미 백악관에서 한 말 때문이겠죠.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에코프로는 4% 올랐지만 LNF는 5% 빠졌습니다. 일단 오늘 제약바이오 쪽도 뭐 전체적으로 조금 빠졌고요. 헬스케어가 1.29, 제약도 1.18, HLB 2%대에서 제약 쪽에 대한 사항도 뭐 조금 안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0.19, 삼바 때문이고요. 코스닥 제약 1.5%대에서 하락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1.01% 하락한 16만 6,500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31만 1,000주에 89%대 나왔습니다. 뭐 거래량 줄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가 조금 뭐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고가가 16만 9,000원에서 0.48, 장초였습니다. 저가가 마이너스 1.37, 16만 5,900원. 일단은 외국계 증권사는 JP모건밖에 안 보이고 매수 매도 1위 신한증권, 공매도 수량 5,000주에 1%대. 일단 오늘 또 저점이 경신이 되었죠. 전일 저점이 16만 7,200원인데 오늘 16만 5,900원까지 일단은 저점이 경신이 되었습니다. 일단 5일선을 계속 저항받으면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21선이랑 지금 5일선이랑 이제 이격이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5일선, 21선 뭐 만나는 시점에 조금 확실하게 조금 반등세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오늘 일단 241선 근처에서 음봉으로 일단은 마무리되었습니다. 241선은 잘 지지를 해주기를 바라봅니다. 수급 현황, 개인 32,000주, 외인 7,000주 팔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관이 4일 연속 일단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상승 주체가 기관이죠. 기관이 이끌고 외국인이 조금 보태주는 식인데 지금 현재 기관들 4일 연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기금 오늘도 17,000주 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6만 주, 오늘 17,000주. 연기금의 매수세는 계속 이어질 듯 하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1.29% 하락한 68,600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59만 4천주에 83%대. 고가가 70,400원에서 1.29, 저가가 마이너스 1.58에서 68,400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오늘 UBS가 또 나왔네요. 갑자기 48,000주. 지난주 금요일날 또 23,000주.
최근 들어서 판 물량이 많이 있네요. UBS. 그렇게 우리 창구를 괴롭히는 창구는 아니죠. UBS. 그리고 모건서울 시티그룹 쪽이 조금 팔았고요. 삼성증권 매수 1위, 순매수가 대략 6만 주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공매도 수량 2만 1000주에 3%대, 여전히 이슈사항 없죠. 일단 헬스케어 8일 연속 음봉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5일선이 저항이 되면서 계속 음봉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헬스케어도 전일 저점이 69,000원인데 오늘 68,400원까지 저점이 경신이 되었습니다. 셀트리온이랑 비슷하게 이제 5일선이 21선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가까워지면서 한 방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수급 현황 개인 5,900주, 기관 8,000주 샀고 외인들 16,000주 팔았습니다. 연기금 소폭 매수했습니다. 1,300주 가량 매수했고, 셀트리온 제약 1.18% 하락한 83,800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13만 8천주에 68%대, 삼형제 모두 일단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거래량 계속 줄어들면서 일단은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가가 85,900원에서 1.3%대, 저가가 마이너스 1.3, 83,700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JP모건이 조금 샀고요. 다시 제약 쪽으로 JP모건은 최근 들어서 조금 담아가고 있네요. 공매도 수량 5,000주에 3%대, 이슈 사항 없습니다. 일단은 제약은 오늘부로 조금 데드 크로스가 나왔네요. 마찬가지 제약도 8일 연속 음봉이고 21선 아래. 제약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일단 제약이 가장 약하죠. 그죠? 셀트리온이랑 제약, 헬스케어 쪽이 번갈아 가면서 이끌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급 현황, 개인 470주, 외인 8,300주에서 외인들은 제약을 계속 최근 들어서 담아가고 있고 기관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여하튼 기관이 매수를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셀트리온 삼형제 상승 주체는 일단 기관 쪽이라서 기관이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연기금 8,200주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기관 4일 연속 매수하고 있고 연기금 오늘도 17,000주, 그죠? 헬스케어도 다시 사고 있죠. 여하튼 조정이 이번 주 또 금요일까지 계속될지 아니면 이번 주 한 중반쯤에 다시 조금 반전 모습을 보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한데요. 그래서 여하튼 아직까지는 매수 타이밍은 아니네요. 최소한 양봉이 이틀 정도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날 양봉이 나왔는데 오늘 양봉 정도가 나왔다라고 하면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양봉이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5일선을 조금 종가상으로 돌파를 할 때, 그때 한번 최소한 매수하실 분들은 최소한 매수 시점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다행히 긍정적인 부분은 조정을 오랫동안 받고 있지만 거래량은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다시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 요게 긍정적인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네. 한 주의 출발, 시장이 안 좋았고 그에 따라서 셀트리온 삼형제도 안 좋게 출발 마무리가 되었네요. 일단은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